안녕하세요, 여러분. 바람은 찬데 날씨가 엄청 좋아요. 자, 나가볼까요? 여기에 나가고 싶습니다. 이케아가 어딘지 찾아봅시다. 다치카와도 되게 크구나. 라라포도도 있네? 다치카와에 이것저것 많이 가그러면 구글한테 물어보고 나가보겠습니다.
군요.
구글 나와라. 어, 십사 분이면 걸어갈 수 있대요. 가볼까요? 열한 시부터 오픈하는 거니까 빨리 가도 소용이 없으니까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아저씨 가방에다 도시락 싸놨다. 참신한데? 아, 일로 쭉 가면 되나 보다. 역시 사람들이 다 가는 길이 정답이요. 여러분, 지금 여기 이케아 앞인데요. 들어가기 전에 큰일이 났음을, 지금 현금을 땡전 한 푼 안 들고 오고 카드만 들고 왔는데 거기까지는 좋은데 물건이야 뭐 카드로 사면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이제 <laughs> 교통카드 충전할 현금이 없는 거예요. 크레딧 카드로 결제가 안 되거든요. 그 충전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어플 다운받아서 그 교통카드 어플을 다운받아서 거기에다가 비자카드를 등록하면 등록이 이게 되나 봐요. 근데 저 지금 집에 못 가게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얼른 이거 등록하겠습니다. 헉, 돼야 될 텐데 안 그러면 나 어떡하지? 한 네 시간 걸려서 집에 걸어가야 되나? <laughs> 하는 데까지 해보고 다시 올게요. 교통카드 충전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이걸로 탈 수 있는 거 맞겠죠? 그린 거는 안 삽니다. 그죠? 이렇게 쓰면 되는 거겠죠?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올 때도 용케 왔다, 정말. 아, 현금 안 챙기는 습관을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입구가 닫혀 있었고요. 아직 시작을 안 했네요. 여기 근데 재밌는 거 발견했어요. 구경 좀 할까요? 난 그냥 앞으로 좀 가는 것만이라도 잘했으면 좋겠다.
아직도 파란파란 애들이 많네요. 빨리 문 열어라. 빨리 문 열어라 이케아야. 아니, 동경은 땅값도 비싼데 왜 이렇게 부지가 넓고 길바닥도 되게 널찍널찍한 거지? 이해가 안 가네. 그만큼 돈이 많다는 거겠죠? 이제 들어갑니다. 사람 많은데 가기 싫으니까 올라가셨네 다들.
어, 많이
소독을 한번 해봅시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런 거 하나 챙겼고요. 또 예쁘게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
이거는 뭐라고 써있어?
별로 안 비싸다. 요거 네 장에 만 원꼴이네요. 구백구십구 엔이니까. 헉, 괜찮다. 이, 이거 살까?
이거 진짜 되는 건가?
이게 뭐야? 진짜 소리가 나오는 거구나. 예쁘네요. 와, 만 원짜리 의자. 오, 떨어졌다. 어, 이제 크리스마스죠. <laughs> 귀여워. 귀엽다 너. 나도 이렇게 해서 혼자 살고 싶네요. 어머, 이 카바 너무 귀엽다. 뭐 이런 거는 뭐 한국이랑 별다를 거 없겠죠?
집에 이렇게 놓으면 진짜 꽉 차겠다.
아, 베란다. 베란다 이렇게 꾸미라고. 어, 괜찮네. 제일 마음에 드는 거를 베껴야겠어. 어, 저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 이거는 소파고요. 저는 소파는 집이 워낙 작아서 갖다 버렸어요. 그래서 소파는 관심이 없습니다. 어, 뭐야? 음. 어, 히자카케. 아, 이거 예쁘다. 따뜻해 보이고. 맨 처음에 가구 사고 그럴 때 살림해 본 적이 없어서 그냥 막 샀더니 집에 지금 효율이 너무 떨어져요. 다시 다 갈아엎고 싶은데 괜찮다. 혼자 사는 사람들. 아, 이건 침대 옆에. 혼자 사는 사람들 딱인데요. 소파 백도래요. 앉아서 이렇게 먹는 거야? 최곤데? 움직이지 않아도 되는 거네요. 근데 생각보다, 응. 어, 여긴 뭘까요?
엄청.
아, 요렇게. 아, 옛날에는 요런 거 커버 없었던 것 같은데. 괜찮다. 요 색깔도 새로 나왔구나. 이 이케아는 정말 디자인 같은 게 예쁘지 않나요? 다 마음에 들어. 어떻게 이렇게. 다 예뻐. <laughs> 오십 장이 들어있네요. 어, 이거 괜찮다. 요거 하나 살래요. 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쓰는, 많이 쓰는 사이즈, 사이즈. 사람 많아지기 전에 앉아서 뭐 좀 먹어볼까요? 응, 먹어요. 저 이렇게 요 메뉴 처음이거든요. 네, 맛있어요. 이 토마토 소스가 괜찮네요. 이 키노아 밥도 완전 톡톡 알라.
원래는 알라부터서.
요 메뉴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게 맛있어 보여서 먹었는데 네, 맛있어요. 음. 아, 멋지다. 이백구십구 원. 아, 여기다 밥 먹는 거구나. 어머, 어머, 어머. 나 너무 귀여운데요?
이게 뭐야?
아, 뚜껑 덮을 수 있다고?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떨어뜨리면 내가 사야 되는 거 맞지? 너무 빡빡해요. 오, 짱짱한데요? 헉, 괜찮네. 이렇게 해서 영원히 랩을 안 쓰게 된다면 이거 사야죠. 음, 사이즈가 다 있구나. 렌지 돌릴 수 있는 건가? 아, 렌지 안 된대. 식기세척기는 되네요. 렌즈는 안 돼. 렌지 안 되면 좀 그렇죠? 가볼겁시다. 이 컵 이쁘잖아. 이거. 이쁘다. 게다가 칠십구 엔이야? 미치겠네. 뭐 사? 강화그라스니까 전자레인지에도 돌릴 수 있대요. 아, 다리 달리네.
어, 되게 매끌매끌하다. 리서치를 잘 해놨어. 엄청 다양한 게 많은데요? 하, 캔들은 어디 있는 걸까요? 이게 뭐 하는 거지? 어, 한국어로 친절하게 써있네요. 식기세척 브러쉬. 이쁜데? 또 쓸데없이 두 개를 사려고 하는 이 나쁜 마음. 두 개 사야지. <laughs> 이거 보세요. 완전 종이는 아니네요. 아, 이거 뭐지? 아, 촛불 불 끄는 거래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끄겠습니다. 불 좀. 냄새를 진짜 잘 잡아먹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사고 싶은데 이거는 진짜 너무 크다. 팔백육십 그램이래. 우와. 이런 거는 이 유리가 버려야 되잖아요. 아무 냄새도 안 나는구나. 이거는 바닐라 향이 엄청 강하네요. 이거는 약간 라벤더, 라벤더 같은 그런 자색도 좋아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캔들을 골랐으니까 저는 이제 할 일을 다 마친 거니까 보면서 나가겠습니다. 이걸 넣고, 아이고 무거워졌다. 어, 여기 뭔가 넣을 수 있겠다. 향수 같은 거. 아, 괜찮다. 백팔십오 센티미터. 근데 다 보여요. 전신. 옷이 다 그냥 줄줄 올라가 있어. 음, 괜찮네. 아, 이건 진짜 거울이야. 진짜 거울 갈았는데? 되게 이상한 나라에 온 것 같아. 어? <laughs> 아, 붙이는 거 여기 있네. 아, 그죠? 아, 이거 거울이에요. 아까 그건 거울 아니었는데? 붙이는 거였네. 아, 이, 그래. 이거. 제가 또 조명 엄청 좋아하거든요. 카페 같은 거 하면 이런 조명 하고 싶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는 먼지 엄청 많이 끼겠다. 우와. 이걸 여는 건가? 흥! 열려있어, 얘는. 이거 보세요. 오. 저는 이제 나가서 계산하고 그리고 집에 가겠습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갈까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나가봅시다.
여기 있다. 큰 거. 큰 거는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서 이거 하나 사겠습니다.
お子様は ご遠慮くださいませ。商品じゅうごてん以下のキャッシュレス専用レジになります。現金の方は青い看板のレジへお回りください。なお、スキャンは大人。スキャンは大人の方にお願いしております。お子様はご遠慮くださいませ。黄色い看板のセルフレジは商品じゅうごてん以下のキャッシュレス専用レジになります。黄色い看板のセルフレジは商品じゅうごてん以下のキャッシュレス専用レジになります。
이 횡단보?
現金の方は青い看板のレジへお回りください。
자,
黄色い看板のセルフレジは商品じゅうごてん以下のキャッシュレス専用レジになります。
投入してください。はい。
お子様はご遠慮くださいませ。
된 건가 본데요?
スキャ ンは大人の黄色いお願いしております。お子様はご遠慮くださいませ。
오케이. 자, 이거를 일단 놓고,
黄色い看板のセルフレジは商品じゅうごてん以下のキャッシュレス専用レジになります。
음, 큰 거 백을 잘 샀습니다. 오, 끝이군요. 아이스크림을 초고속으로 먹어야 되는 게 싫어서 그냥 가려고요. 딱히 지금 먹고 싶지도 않고. 사람이 엄청 많진 않네요. 이 정도면 굳이 식사 시간 피해, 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안녕 이케아. 재밌었어.
들어가는 길인데요.
사람들 많이 돌아다니고 가게들도 많이 열었고. 자, 나가보자. 오호호. 삼백구십육 엔. 아, 다행이다.
완전 가을이에요, 이제. 이 단풍이 빨갛게 물들 것 같아요. 하늘이 정말 너무 깨끗해.
가구 사고 그럴 때 팔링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